핑크옷장의 써니언니예요. 예, 오늘 가을 신상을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. 예, 올가을에 베스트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 크롭 기장의 이 베스트가 마음에 쏙 드네요. 원단도 지금 간절기에 입기 딱 좋은 그런 CN 원단으로 해서 또 밑단도 굉장히 독특하게 이렇게 예쁘게 돼 있고요. 예. 그리고 또 가을에는 역시 또 레더 스타일이 굉장히 인기잖아요. 이렇게 레자 스타일로 이렇게 자켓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코트식으로 이렇게 바바리 코트 스타일로 레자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예, 그래서 올가을에 이제 패션 아이템으로는 또 이렇게 어부바 하나는 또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부바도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비니도 벌써 이렇게 모자가 가을템, 겨울템까지 이어갈 수 있게 모자도 나와 있고요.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지금 큐롯 팬츠가 또 가을에 입기 아주 예쁘게 큐롯 바지가 카키, 그 다음에 블랙 카고 팬츠가 나왔고요. 요게 직기 스타일로, 예, 요건 출퇴근용으로 딱 좋은 그 팬츠죠. 예, 요것도 직기 스타일로 이렇게 가을 분위기에 맞게 카멜 팬츠가 나왔고요.
그 까만 바지에다가 고무줄 바지에다가 세트로 이거 아까 그 까만 거 긴팔 어디 갔죠?
그 다음에 크리마이, 그 다음에 화이트 이렇게 나왔고요.
까만 바지 세트 같은 게 어떤 거였더라? 예, 이거.
예, 요거는 이제 폴리 제품으로, 예, 요 간절기 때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
괜찮아. 무난하고.
좀 흐르는 느낌이 굉장히 좋고요.
바지도 이렇게 돼. 바지도 이런 거야.
예, 바지도 좀 흐르는 느낌으로 굉장히 좋고요.
좋아. 응. 나 이것도 사고 싶었는데 이거는 이것도 좋아.
예, 그 다음에 예, 그리고 그거는 이제 셋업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입으실 수, 예, 셋업으로 입으실 수 있어서 지금 저는 이렇게 셋업으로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입니다.
응.
예, 예, 폴리 형태라 좀 구김이 없고 또 좋은 그런 형태입니다. 간절기 때 입기 딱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입으실 수 있고요. 또 간절기템으로는 또 뭐니 뭐니 해도 뭐가 좋냐면 여러분 요거 이너로 받쳐 입기에는 굉장히 좋은 시스루입니다. 요게 그 겨울에 그 레이 스타일로 안에 레이어드해도 굉장히 좋습니다. 요거는 이제 화이트 블랙 쟁여놓고 입으시면 레이어드하기 굉장히 예쁜 그 망사 스타일의 그 제품이고요. 그 다음에 베스트는 요게 이제 색깔별로 나오는데요. 화이트, 블랙 다양하게 요 간절기 때 요것도 베스트로 입으시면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.
예, 그리고 요렇게 요것도 7부 기장으로 예, 같이 요즘에 입으면 가을 간절기템으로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목폴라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요. 목폴라. 네, 그 다음에 요거는 와이드하게 베스트로 입으시면 좋겠다. 요거는 이제 조금 통통하신 분들한테 베스트 스타일로 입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사이즈가 굉장히 루즈하네요. 루즈한 그런 형태입니다. 네, 이렇게 네, 가을템이고요. 네, 그 다음에 요거 네, 이렇게 네, 이렇게 목 폴라가 벌써 나왔습니다. 네, 이렇게 가을 신상품이 지금 속속 이제 입고되고 있습니다. 네, 가방도요. 요게 아우, 이 반짝이 요것도 굉장히 독특하네요. 예. 그리고 가을 제품 이렇게 가방이 다양하게 가을 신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잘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